깔롱입니다. 오늘 부산으로 가는 마지막 4일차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현재 9시 30분이고요. 이제 애월 쪽으로 가서 그 제주도의 가장 유명한 또 제주도 하면 음식 갈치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갈치 먹고 바로 공항 가서 좀 쉬었다가 부산으로 갈 예정입니다. 네, 그동안 제주도 정말 또 다시 오고 싶은 정말 아름다운 섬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또 조만간에 또 좋은 영상으로 여행 영상을 또 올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어디 가요?
아, 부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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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산. 제주도 좋았어?
어.
유빈 제주도 좋았어?
어.
다민은 뭐가 제일 좋았어?
어, 박물관이랑 그리고 노는 게 꿀재밌었어.
유빈이는?
나도 박물관 꿀재밌었어.
오픈카는 안 좋았어?
오픈카가 꿀재밌었어.
그리고 서희랑 노는 건 재밌었지?
꿀재밌지. 다 재밌었어.
다 재밌었어.
다 재밌었다.
이제 오늘 맛있게 먹고 같이 먹으러 가자. 그리고 저녁에는 치킨 시켜 먹자.
네. 네.
네, 여러분들, 저희는 그 애월에 광해라는 엄청 유명한 갈치조림집을 가고 있습니다. 날씨가 너무 좋아서 가는 날 마지막 날씨가 이렇게 좋으면 돼요. 와, 지금 이렇게 유빈 <laughs> 이제는 뭐 애들이 뭐 진짜 적응을 했나 봅니다, 이 차에. 아, 너무 아쉽고요. 아, 다음에 한국에 또 휴가 오면 또 꼭 제주도 다시 오겠습니다. 아직 못 가본 데가 너무 많아가지고요. 네, 오늘 또 갈치조림 맛있게 먹어볼게요. 갈치구이랑 깔롱. 네, 여러분들, 광해 애월입니다. 애월은 view가 엄청나요. 장난 아니다. 와, 진짜 여러분들 꼭 여기 한번 와보셔야 돼요.
제주도입니다.
와우. 오호, 봐봐. 장난 아니다. 우와.
여기는 제주도라서 너무 좋아요. 아닙니다.
와, 엄청 장사가 잘 되니까. 아, 여러분들 식당에서 보이는 view가 너무 좋네요.
야, 10시부터 오픈인데 이렇게 사람이 많아.
우와.
참치네요.
아, 나 오뎅 좋아하는데.
엄마 옮겨줄게.
김치도 좋아.
강된장에
아, 맛있겠다.
밥을 흔들어.
8분 뒤에 식사 나옵니다.
근데 나는 물고기 안 먹어.
와, 여러분들 이 새우장, 갈치조림, 그 다음에 이렇게 고등어 이렇게 나왔습니다.
물고기 먹고 어떤 사고가 있었거든.
와, 진짜 맛있겠다. 다미야, 맛있겠지?
나 물고기
다미 고등어 먹어볼래요? 맛 어때? 맛있지? 나 간장게장 여러분들. 와, 새우 봐봐. 장난 아니야. 와,
물고기만 먹을래. 아, 오뎅 더 줘! 나 물고기 주세요. 엄마, 오뎅.
진짜 맛있어. 민, 이제 어디가? 공항 가자. 다미야.
보여?
어?
뭐 폰카 보영 같아?
<laughs> 병원 갔어.
폰카 보여.
잡아주세요, 아빠.
있어요.
뭐 폰카 뭐야?
네, 드디어 제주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저는 이제 부산으로 갈 거고요. 아, 너무 아쉬움 많이 남은 여행이었네요. 자, 여기에서 국제선은 왼쪽이고 국내선은 오른쪽이라네요. 제주항공은 국제선, 국내선 같이 있습니다. 많다 사람. 와, 들어간 사람 너무 많은 것 같은데?
나는 왜 집에 안 들리는 그거까지 얘기해.
아, 감사합니다. 아, 저까지 어디.
잠손나 봐봐.
네, 여러분들 이제 부산으로 가려고 지금 탑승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몇 시냐? 저 봐봐요. 시계를.
시계 지금 3시 비행기인데 30분 남았어.
사겠어?
아이스크림 빨리 먹고 가야 돼. 네, 여러분들 제주도는 이렇게 우리 정말 행복하게 지냈습니다. 네, 부산 가서 뵐게요.
우리 제주도 많이 가자.
오케이. 바이바이.
아니.
아, 여러분 자리를 일부러 뒤로 했습니다. 자, 제 뒤에 54, 50B 어디고? 자, 더 뒤, 완전 뒤에 있어. 이제 착륙을 하려고. 봐봐, 여러 가지 이렇게 섬이 많아 담양 부산에도. 이제 거의 다 도착했습니다, 여러분들.